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오늘은 서로에게 이제 돈을 벌어준다 이런 느낌의 띠궁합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네네. 음, 음, 음. 알겠습니다. 자, 그 전에, 자, 모든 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. 내가 물이냐, 흙이냐, 불이냐, 금이냐, 나무냐는 정도는 알고 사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 지금 띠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걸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
네네.
예, 그래서 자, 말, 말 그대로 어, 나무를 가진 분들은 물이하고 흙이 필요하죠. 이런 식으로 맞춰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띠로 봤을 때는 쥐하고 소, 아, 또 토끼하고 개, 또 양하고 말, 범하고 돼지, 이렇게 내가 짝을 지어봤습니다. 그러면 이 띠끼리에서는 서로 간에 진짜 어, 이득을 주고 또 인생을 바꿔주고 행복하게 세상을 바꿔주고 또 이제 어, 사업에 도움을 주고 인생에 도움을 주는 띠끼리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띠끼리 만나서 서로 간에 아픔을 주고 피해를 주는 것은 없다. 왜냐면은 쥐하고 소는 아까 내가 앞전에 바로 말했던지 왜 내가 이거를 이해하기 쉬워서 알고 사시라고 얘기했냐면은 쥐하고 소는 말 그대로 나무하고 물입니다. 목하고 수예요. 음, 그래서 나무는 물이 없으면 죽습니다. 꼭 물이 필요한 거예요. 그래서 물은 나무가 없어도 되지만 나무는 물이 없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쥐하고 소는 나무와 물이다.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득을 주고 서로 간에 멋진 인생을 만들어주고 서로 간에 희망을 주고 음, 서로 간에 아, 기쁨을 주는 그런 어, 띠끼리니 꼭 쥐하고 소는 서로 간에 득을 주는 띠다. 예, 그렇게 내가 아, 목을 줬고요. 또 토끼하고 개. 자, 토끼하고 개는 뭐냐면은 말 그대로 요거는 물하고 흙입니다. 예, 물하고 흙은 또 왜 맞느냐? 자, 물하고 흙은 흙은 물이 있어야만 빚어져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. 도자기 이런 것도 흙이 물이 없으면 이게 만들어 작품이 만들어질 수 없잖아요. 그죠? 예, 그래서 아, 토끼하고 개는 아, 물하고 흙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멋진 작품을 만들어주는 인생에 꼭 필요한 존재다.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엔돌, 서로 간에 기, 어, 영양제고 엔돌핀을 주는 그런 그 나한테는 보약 같은 존재고요. 또 내 인생에 꼭 필요한 멘토고 또 나한테 사업으로도 동, 아, 동반자로 갔을 때도 서로 간에 아, 십억을 번다면 그 배로 이십억, 삼십억을 서로 간에 벌어줄 수 있는 기운이 있는 띠다. 그래서 꼭 토끼하고 개끼리는 서로 간에 피해를 주고 손해를 주, 끼치진 않는다. 그렇기 때문에 남녀 간의 결혼의 상대라든지 또 서로 간에 아, 사업의 파트너라든지 또 서로 간에 무슨 뭐 재테크를 하는데 뭐 같이 뭐 동참을 한다든지 서로 간에 피해 줄 일이 없습니다. 또 앞으로 남녀 간의 관계들도 서로 간에 아픈 줄 수 없으니 꼭 토끼하고 개는 저는 서로 간에 득을 주는 띠다. 또 양하고 말은 뭐냐? 자, 이분들은 말 그대로 흙하 저기 뭐야 흙하고 나무입니다. 예, 그래서 자, 아까 나무하고 흙은 궁합이 잘 맞는다고 얘기했지요. 또 이제 나무는 또 흙이 없으면 중, 물만 없어도 사는 게 아니라 흙이 없으면 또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또 여기는 흙하고 나무가 만났으니 아무쪼록 진짜 멋진 인생의 작품을 만들어주고 서로 간의 명품을 만들어주고 또 인생에 진짜 기쁨을 주고 서로 간에 아, 희망을 주고 아, 그런 띠다. 그래서 서로 간에 득을 주고 이익을 주고 이분들끼리는 아무쪼록 서로 간에 한 사람만 높이는 게 아니라 서로 간을 작품을 만들어주니 없어서는 안 될 존재다. 그래서 이제 양하고 말을 잡아봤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범하고 돼지인데 참 이 범하고 돼지는 무수한 겁니다. 왜냐면 범하고 돼지하고는 아까 했죠. 딴 것들은 물하고 뭐 어, 나무고 막 이런데 여기 이 범하고 돼지하고는 네 가지가 다 섞여 있습니다. 예, 좋은 기운은 다 들어있고요. 그건 진짜 범, 범하고 돼지는 궁합이, 그러니까 어떻게 남이 볼 때는 아니 뭐 범한테 돼지는 재물이잖아요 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재물이 아닌 거예요. 예, 또 절대 이 돼지는 범한테 물렸다 해서, 해서 인생이 쭈그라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범한테 어, 물려서 돼지가 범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그 정도로 굉장히 두 분의 그 사주의 궁합은 잘 맞는다. 그리고 또 물과 흙과 불과 여기 어, 금이 다 있고 여기는 금하고 아까 했던 대로 물입니다. 또 금하고 흙하고 세 가지가 결합된 여기는 이제 세 박자인데, 그래서 금은 물속에서 빛이 나고 또 어, 흙 속에서 작품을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범하고 돼지는 세 가지의 물하고 어, 토하고 금하고 세 가지가 섞여서 멋진 황금의 인생의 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아, 인연이다. 그렇기 때문에 범하고 돼지 굉장히 기운 좋고요. 그래서 아, 저는 쥐띠, 소띠, 토끼, 개띠, 양띠, 말띠, 범띠, 돼지띠로 저는 아, 띠 중에서 서로 간에 득을 줄 수 있고 서로 간에 이익을 주고 서로 간에 행복을 줄 수 있고 서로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띠로 제가 한번 아, 엮어봤습니다.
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